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여호수아서 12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많은 전쟁을 하게 되고, 그 전쟁에서 이김으로 그 성읍을 정복하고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기록인데요. 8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이러한 땅을 정복했다라는 기록입니다. 이 족속들의 땅의 이름이 40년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그곳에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때 하신 말씀이 출애굽기 3장 7절 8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 족속들이 살고 있는 이 땅을 점령하여서 그곳에서 살게 하리라. 그 말씀하신 대로 지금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이 전쟁을 해서 정복한 것 같지만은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전쟁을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겉으로 보이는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가 하루하루의 삶에 항상 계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항상 내 인생이라고 하는 이 시간, 이 공간, 이곳에 하나님이 친히 계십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영으로 계시는 분이 친히 계십니다. 물질을 볼 수 있는 우리 눈으로 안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이 친히 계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내 인생에, 내 인생이라고 하는 이 시간 속에 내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배우고 할 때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는 전제하에서 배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는 가운데서 우리는 이 사회에서 교육을 받았고 여러 가지의 사상적인 것을 우리는 영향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내 생애에 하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다윗이 우리가 볼 때는 너무너무 훌륭하게 참 왕으로서 살았지만은 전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그를 붙들어 주셨고 그를 세워 주셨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죠. 그와 같이 우리 성도들도 꼭 내 생애의 주인공은 내가 아닙니다. 우리는 일평생 내가 주인공으로 살잖아요. 틀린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3장에 보면은 아담 하와를 속이는 사탄이 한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는다고 하는 그 열매를 어떻게 하든지 먹게 유혹합니다. 어떻게 유혹합니까? 이것을 먹으면 너는 하나님의 간섭도 필요 없이 하나님의 지배 필요 없이 내가 하나님처럼 된다. 내가 주인공으로 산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주인공으로 산다. 이렇게 유혹한 것입니다. 그것이 사탄의 유혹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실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 앞에서 하루를 사셔야 됩니다. 내 생애, 내 인생의 이 시간에 주인공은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런 말을 우리가 종종 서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구나. 인생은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것 아니에요. 내 뜻대로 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일평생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내가 높임 받기를 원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를 원하고 우리는 그렇게 갑니다. 아니요, 틀렸습니다. 이 인생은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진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꼭 아시고 사셔야 됩니다.
출애굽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이 주인공으로서 그 과정에서 수많은 어려움이 있고, 그 과정에서 우리 인간적으로 판단할 때는 더 이상 희망이 없고 거기에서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만은 주인공 되시는 하나님은 아무 문제 없이 광야에서도 그대로 인도하시고 먹을 것이 없는 그 길, 마실 물도 없는 그 길, 하나님은 뜻하신 대로 그대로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가 대부분 어려웠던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오는 갈등, 거기서 오는 괴로움, 고통에 얼마나 많이 시달림 받습니까? 그렇게 시달림 많이 받고 고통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후회한다고 그것이 내 생애가 내 원하는 대로 되던가요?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주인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잖아요. 주인공이세요. 주인공. 구약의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셉에게 그 생애는 정말 험난했습니다. 그는 정말 애굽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17세 이상 이제 넘은 청년인데 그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억울하게 배달한 형제들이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해서 애굽으로 넘겨버렸습니다. 그는 애굽에서 노예가 되어서 지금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자기 생애의 주인공이라면 그 요셉은 원망과 불안과 복수심과 절망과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죄의 시달림을 받는 사람으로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왜? 그는 그것을 헤쳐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가 그곳에서 노예에서 자기 스스로 벗어날 수가 없지요. 다시는 부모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다시는 고향으로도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다시는 자유가 있을 수 없는 사람이 되었어요. 자기가 주인공이라면 그는 불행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가운데 요셉은 어떻게 그 인생을 참 복되게 살았을까? 자기 인생의 주인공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인공을 바라보고 사셔야 됩니다. 주인공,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셔야 됩니다. 자기의 욕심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고 살지 말고, 자기 자신이 높임을 받게 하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살지 말고, 내 인생의 복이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되었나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그를 세워주셨습니다. 요셉을 위하여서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인공이 되시는 그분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셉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요셉이 너무너무 잘 알아서 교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자기 앞에 형들이 나타났을 때 그는 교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복이 되시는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높였습니다. 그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절망과 어둠과 노예의 불행한 신분에 있었지만은 그러한 가운데서 능히 자기를 건져 주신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지금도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만족하게 사는 사람이었어요. 자기의 뜻을 이루어지는 거기에 만족이 아니라 이미 만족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전능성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산 것입니다. 하나님을 누리고 산 사람입니다. 요셉이 나중에 자기 아버지 야곱이 나이가 많아서 세상을 떠난 다음에 그 형들이 혹시 요셉이 과거에 자기들이 지은 죄로 인해서 복수하지 아니할까 해서 또 그 형들이 요셉에게 가서 큰 절을 하면서 과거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구하지요. 그때 요셉이 한 말이 무엇입니까? 형들이여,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예. 요셉에게는요, 이것저것 바라보고 산 것 아니요. 이 욕심 저 욕심 성취되기를 바라보고 산 것 아닙니다. 아니에요. 자기의 인생의 복이 되시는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은 뜻하시는 것을 능히 이루실 분이시니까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비록 내가 현재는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에 있을지라도 이러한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산 사람이라, 그 말씀입니다. 요셉이 나이가 많아서 세상을 떠날 때 돼서 그가 유언을 하는 가운데 하나가 있었습니다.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을 이 애굽에서 지금은 번성하지만은 우리 아버지의 뜻은 우리 이스라엘 민족들을 <clears throat> 인도해 내셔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고 그 말을 합니다. 무엇입니까? 요셉의 생애는 하나님이 주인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은 뜻을 세우시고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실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시는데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을 모든 것을 이루십니다. 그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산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들의 복입니다. 하나님이 기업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 이 뜻을 오늘 정말 아셔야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내 인생에 하나님이 이미 오셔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펼쳐주실 것을 전적 믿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믿음인 것입니다. 꼭 명심하셔야 될 것이 내 인생의 주인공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정말 하나님을 믿고 사시도록, 그러한 믿음을 가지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서 43장 10절 12절에 보시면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그랬습니다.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clears throat> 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나의 증인이라. 내 인생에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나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친아버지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인도하십니다. 육신의 소리에 속지 마시고 넘어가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마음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비록 여러분이 지금 어둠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높이신다면 하나님은 정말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에 그 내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아버지의 뜻을 펼치실 것입니다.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것을 아버지가 이루십니다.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아버지는 반드시 내 생에 아버지께서 세우신 그것을 이루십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아버지의 사랑을 믿고 아버지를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지 말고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내 육신에서 일어나는 사망의 생각을 바라보지 말고 나의 복이 되시는 우리 아버지를 바라보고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아버지를 바라보고 오늘도 믿음으로 소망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